당신 주변의 무서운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제가 스무 살이 되던 해입니다. 저는 고등학생 시절 공부를 거의 하지 않았고 독서실에서 잠만 자고 게임에 쩔어 살던 놈인지라 경기도에 있는 모 대학 분교에 겨우 합격하였습니다. 아무튼 저는 고딩 시절의 암울함에서 벗어나 밝은 세상의 빛을 경험해보고자 심신도 수련할 겸 홀로 강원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목적지는 강릉 경포대와 오대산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의 마지막 날이던 십이월 삼십일일 강릉행 기차에 몸을 싣고 천구백구십사 년 첫 해를 보기 위해 새벽 기차를 타고 산뜻한 마음으로 강릉에 도착한 저는 경포 해수욕장에서 일출을 보며 열심히 살아보자는 각오를 다졌고 스스로를 대견하게 생각하며 또한 멋진 영화의 주인공이 된 듯이 혼자서 온갖 똥폼을 다 잡으며 밀려오는 고독을 차분하게 음미했습니다. 일출을 보고 나서 잠시 쉴까 생각했지만 간만에 여행인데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되어 평소에 체력에 자신이 있던 저는 홀로 산에 오를 채비를 하고는 바로 오대산으로 향했습니다. 그 해에는 눈이 많이 오지 않았어서 혼자 산을 오르는 것에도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하였고 지도상 다소 거리가 짧아 보이는 진고개 쪽 등산로를 택하였습니다. 가는 길에 버스로 바다 구경도 하고 싶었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고개는 강릉에서 속초 방향으로 조금 더 올라가야 합니다. 강릉에서 진고개까지는 시간이 꽤 걸리더군요. 진고개에 도착한 시간은 오후 두 시경이었습니다. 산을 오르기에는 다소 늦은 시간이었으나 빠른 속도로 걸으면 저녁 해 떨어지기 전까지는 상원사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휴게소에서 간단한 간식거리와 워크맨 건전지를 사고 산을 올랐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휴대폰으로 음악을 들을 수 없었고 카세트 테이프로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등산을 하고 있는데 일월 일일이라 죄다 바다로 간 건지 산에 온 사람은 저 말고는 안 보이더군요. 한 1시간가량을 올라가니 동대산이 나왔고 동대산에 오르니 그제야 산행 오신 분들이 몇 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떤 아주머니가 주시는 커피를 얻어 마시고는 계속 산행을 이어갔습니다. 거기서 원래는 동빛골 야영장으로 갈 생각이었으나 몸도 가뿐하고 이상하게 의욕이 넘치게 되어 두로봉까지 가야겠다고 욕심을 냈습니다.
어차피 거기에 가면 사람이 많겠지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한 여섯 시쯤이면 비로봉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저의 실수였습니다. 이상하게도 빠른 걸음으로 걷는데 앞에 사람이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등산로인데도 말이죠. 분명 등산로는 맞았습니다. 새해라서 그러려니 하고 더욱 걸음을 재촉했죠. 중간에 차돌바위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까지 가니 벌써 해는 뉘엿뉘엿 지고 있었고 서서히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시간은 오후 다섯 시도 안 되었는데 말이죠. 솔직히 조금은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등산로가 있으니 길을 잃지는 않겠지만 혼자서 야간 산행을 한다는 것이 무서웠던 거죠. 그래서 차돌바위에서도 쉬지 않고 더 빠른 걸음으로 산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두로봉까지만 가면 쉴 곳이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요. 그런데 저의 예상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오대산을 너무 쉽게 본 거죠. 산길은 험하지 않았는데 점점 어두워지니 오후 여섯 시가 되자 주위가 깜깜해진 것입니다. 저는 당황하기 시작했고 길이 분명히 있는데도 자꾸 지도를 보면서 현재 위치를 살피는 횟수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도착했어야 하는 두로봉은 보이지 않고 나무에 가려져 정상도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날은 완전히 어두워지고 시간은 이제 오후 일곱 시를 넘어가고 있었고 저는 길을 잃은 것이 아닌지, 이 밤중에 텐트도 없이 야영을 해야 하는지, 귀신이라도 만나면 어쩌나 이렇게 별의별 걱정을 하면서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당시 저는 점점 힘이 들고 정신적으로는 거의 패닉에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아무도 없는 산길을 더구나 제대로 갖춰진 장비도 없이 그것도 한겨울에 얇은 건전지 두 개만 들어가는 후레쉬에 몸을 맡긴 채로 하염없이 걸었습니다. 그렇게 한 세 시간 정도 걸었을까요? 시계는 어느덧 오후 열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확실히 길을 잃은 것이었습니다. 정말 눈물이 나려고 하더군요. 왜 그때 무리해서 두로봉까지 갈 생각을 했을까? 도대체 왜 그때 객기를 부렸나? 저는 벌써 다섯 시간이 넘도록 쉬지도 않고 걸었습니다. 그동안 물도 간식도 먹지 않은 채로 말이죠. 한순간에 피로가 몰려왔습니다. 다리는 후들거리고 쉬지 않고 떨리고 있었고 저도 모르게 이를 꽉 물어서 그런지 턱도 잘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방은 빛조차 없이 깜깜했는데 그 와중에 하늘엔 별들이 쏟아질 듯 밝게 떠있더군요. 저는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공포심과 절망감에 혼자서 흐느껴 울었습니다. 근데 한밤중에 산속에서는 제가 우는 소리마저 무섭더군요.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어딘지 모를 곳에서 주저앉아 한 십 분을 넘게 쉰 것 같았습니다. 생각을 가다듬고 일단은 두로봉까지는 아니어도 아무 봉우리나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안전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다시 힘을 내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한참을 걷고 있던 길이 제대로 된 길이 아니었습니다. 나뭇잎이 수북하고 잡목이 발에 자주 걸리는 것이었죠. 언제부터인지 저는 길이 아닌 곳을 걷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르막을 기어오르다시피 하면서 걷는 저를 발견하고는 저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완전히 산에 갇히게 된 거죠. 그것도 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 말입니다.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숨조차 쉬지 못하겠더군요. 이렇게 밤에 길을 헤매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곳에서 잠을 청하고 해가 뜨면 움직이는 것이 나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니 그 순간 피곤이 몰려오더군요. 다행히 날씨는 그날이 한겨울치고는 많이 춥지 않은 날씨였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나뭇잎이 많이 쌓여있는 곳을 찾아 나뭇잎을 파헤치고 그 안에 몸을 뉘었습니다. 겨울 점퍼에 수북하게 쌓인 낙엽을 덮으니 그나마 추위는 막아지더군요. 그렇게 한참을 있으니 제 숨소리만 들리고 주변이 너무나 고요했습니다. 순간 그 적막함이 너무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워크맨에 조그만 스피커를 꼽고 음악을 크게 틀었습니다. 음악을 들으니 그나마 조금 마음이 풀리면서 어느새 저도 모르게 잠이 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잤을까요? 잠결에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고 반쯤 감은 눈 사이로 불빛이 느껴졌습니다. 이봐요. 이봐요. 분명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부스스한 채로 일어났습니다. 너무 깊이 잠들었었는지 당시에는 정신이 몽롱하게 느껴지더군요. 아니, 젊은 사람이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여기서 자면 어떡해요? 일행은 있어요? 저는 순간 벌떡 일어나서 어, 죄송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여기가 어, 어디죠? 눈을 뜨니 아직 깜깜한 밤이었고 그 사람이 후레쉬를 제 얼굴에서 치우자 그제서야 그 사람 얼굴이 보였습니다. 나이는 한 삼십 대 중반 정도 되어 보이는 탄탄한 체격의 건장한 남자였습니다.
이봐요. 보아하니 학생 같은데 이런 길도 없는 데서 잠을 자면 어떡해요? 얼어 죽으려고 작정한 거요?
아니요. 제가 두로봉에 가려다가 길을 잃어서 헤매다 보니 그만. 저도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암튼 카세트 소리가 당신 살린 줄 아쇼. 음악 소리가 들려서 야간 산행하다가 길도 없는 여기까지 왔으니까. 난 또 처녀 귀신이라도 있는 줄 알았구만. 무슨 시꺼먼 남학생이네 그려. <laughs> 여기 날씨가 추운데 잘도 잤구먼. 여기 갑자기 눈이라도 오는 날엔 당신은 바로 실종 처리되고 여기가 당신 무덤 될 자리였수. 서울 사람인 모양인데 얼른 짐 챙기고 일어나시오. 나랑 같이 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그 사람을 따라 길을 나섰습니다. 그때 시계를 보니 시간은 새벽 세 시 반 정도였습니다. 잠시 후 정말 그 아저씨의 말대로 하늘에서는 희끗희끗 눈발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고마움에 저는 그 아저씨께 감사합니다. 정말 아저씨 아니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저씨는 앞서가면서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앞장서 걸어가시더군요. 저는 그냥 의외로 무뚝뚝한 성격의 아저씨인가 보구나 싶어서 그러려니 하면서 저 역시도 아무 말 없이 그 아저씨를 따라 나섰죠. 한 이삼십 분 정도 걸었을까요? 갑자기 머리에 현기증이 나면서 어지러웠습니다. 아저씨, 잠깐만요. 아, 제가 머리가 좀 아프네요. 머리를 세차게 흔들며 정신을 차리기 위해 눈을 바로 뜬 그 순간 앞서가던 그 아저씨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분명 제 앞에서 불과 네다섯 발자국 앞서가던 그 아저씨가 말입니다. 순간 저는 온몸의 세포들이 얼어버리는 것 같은 공포심을 느꼈습니다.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아저씨는 뭐지? 귀신이었나? 너무 무서웠는지 아니면 머리가 어지러워서인지 갑자기 구토와 함께 온몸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말 그대로 그때는 곧 기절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가까스로 정신을 차리며 주위를 살폈습니다. 스산한 안개가 가득했고 하늘에선 여전히 진눈깨비가 날리고 있었습니다. 주위는 안개로 인해 잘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마구 달려서 한시라도 빨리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있다가 주위를 살펴보니 어렴풋이 저 멀리 표지판이 보이더군요. 응복산 몇 킬로미터, 진고개 몇 킬로미터. 그렇습니다. 등산로였던 것입니다.
저는 재빨리 지도를 꺼냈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있던 곳은 두로봉을 넘어 구룡령 근처까지 온 거였죠. 저는 한편으론 안도의 한숨과 함께 그 정체 모를 아저씨에 대한 두려움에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서 자동차 소리가 들리더군요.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소리만으로도 반가웠습니다. 이제는 살았다는 안도감. 하지만 다시 길을 잃을 것 같아서 발이 떨어지지는 않더군요. 저는 그곳에서 그냥 날이 새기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이젠 잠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어디선가 그 사라졌던 아저씨가 다시 나타나서 저를 쫓아오진 않을까 하는 무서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 애초에 그 아저씨는 음악 소리가 들려서 저를 찾아왔다고 했는데 과연 제 워크맨의 스피커로 그렇게 멀리까지 소리가 들릴지 궁금했습니다. 저는 워크맨의 소리를 최대로 하고 얼마나 멀리까지 들리는지 실험해보려고 워크맨을 꺼냈는데 순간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워크맨에 들어있던 테이프에 무한반복 설정이 안 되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즉, 워크맨 테이프는 한 면이 다 돌아가면 꺼지도록 되어 있어서 제가 잘 때 켜둔 워크맨은 한 면이 다 돌아가서 꺼졌을 것이고 그 시간까지는 음악이 절대 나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제가 아저씨 목소리에 잠에서 깼을 때 역시 워크맨은 꺼져 있었고 음악 소리 같은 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 아저씨가 말한 음악 소리가 들려서 왔다는 말은 어찌 된 걸까요? 그 아저씨는 귀신이 맞고 음악 소리 이야기는 애초에 핑계였던 걸까요? 저는 그 아저씨의 정체가 더 궁금했지만 당장 추위와 두려움으로 애써 다른 생각들을 하며 무섭고 긴 시간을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점점 날이 밝아오자 안개는 아직 남아있었지만 눈은 다행히 그쳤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제가 왔던 곳은 산세가 험하여 난이도가 높은 코스이며 각종 실종사고가 많은 지역이라고 하더군요. 또한 절벽이 많아서 낙상 위험도 높은 곳이었고요. 밤에는 갑자기 몰아치는 폭설이나 한파에 목숨을 잃는 경우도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말 죽다 살아난 거죠. 그 아저씨에 관한 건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정말 눈앞에서 깜짝할 사이에 사라진 것도 그렇고 들리지 않았을 카세트 테이프 노랫소리를 듣고 저를 찾아왔다는 것도 그렇고요. 분명 그 아저씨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도움을 준 건 맞는 것 같더군요. 몰랐는데 그날 밤 자정쯤 되면서부터 기온이 엄청 내려갔나 봐요. 산을 내려오는 길에 눈 온 곳이 꽝꽝 얼어 있더군요. 그리고 그 산에 암벽이 많아서 아저씨가 아니었으면 혼자 모르는 길을 헤매며 안개 속을 걷다가 추락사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무튼 이건 제 평생에 가장 무서웠던 기억이었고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 후로는 동네 낮은 산을 갈 때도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갑니다. 그런데 왠지 오대산만큼은 무서워서 다시 갈 수 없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